네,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송 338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오늘 우리 소그룹 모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찬송 338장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멘. 조영숙 집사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시고 첫 주일 오후 예배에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한 해의 시작에서 저희의 마음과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연약함과 부족함은 주님의 은혜를 덮어주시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계획보다 주님의 뜻이 앞서게 하시고 성공보다 순종을, 결과보다 연합의 가정을 선택하는 2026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소그룹의 첫 모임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서로 다른 모습으로 부르셨지만 한 믿음 안에서 만나게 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모임 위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서로를 판단하는 자리가 아니라 사랑으로 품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나눌 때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자리와 형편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기쁨은 함께 나누고 무거운 짐은 함께 기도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로 건강하게 세워지는 한마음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모임을 통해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살아낼 힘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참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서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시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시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그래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오늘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같이 한번 이해하고 나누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밑에 보면 그림이 있을 거예요. 그 그림을 같이 보면서 언약이 무엇인지 우리 다시 한번 짧게 설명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언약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우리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언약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이 결혼에 대해서 결혼을 언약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결혼은 왠지 약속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또 그와 비슷하게 이제 계약, 결혼을 계약한다라고 하기는 그러니까 그 적절한 단어 안에 이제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결혼에 대한 약속, 그것을 이제 우리는 언약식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씁니다. 그래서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에게는 익숙한 단어인데 사실 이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는 굉장히 종교적인 단어고 그리고 성경적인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가장 먼저 채용했고 성경에서 쓰는 단어이기도 하고 구약시대에 있었던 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근동, 그러니까 고대 역사 가운데 각 나라들마다 이제 나라와 나라가 조약을 맺을 때에 이 바로 언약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차용해서 썼었던 언어가 바로 언약이어서 그때 당시에 썼었던 그 조약이라고 하는 종주권 조약이라고 하는 그 조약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로서의 언약이 성경 언어에 그대로 담겨진 단어가 바로 언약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로 돌아간다면은 개인과 개인에도 이제 약속을 해야 될 일이 있고, 특별히 재산권이나 아니면은 이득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오고 갈 때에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도 계약서 쓰잖아요. 적지 않은 이제 돈이 오고 갈 때, 예를 들어서 전세 계약을 할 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연봉 계약을 할 때, 이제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이제 계약서를 쓰게 될 때에 계약서에는 갑과 을의 관계가 있고, 이제 그 가운데에 적절한 이제 문구가 들어가 있고, 이걸 지키지 않을 시에는 내가 걸었던 돈의 얼마를 내가 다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써 있는 게 계약서잖아요. 사실 이 언약의 관계에는 바로 그 계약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고대 근동 성경에서 쓰였던 그 언약이라고 하는 쓰였던 그 단어 안에는 바로 그 나라와 나라가 서로 계약을 맺을 때, 관계를 맺을 때 썼었던 단어가 바로 이 언약 베리트라고 하는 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베리트라고 하는 히브리어 언어는 자르다라는 거예요. 우리 결혼식 할 때 마지막에 어떡하죠? 케이크를 어떡하죠? 자르죠. 왜 자르는 줄 아세요? 케이크를? 나눠 먹으라고 자르는 게 아니에요. 다들 모르셨죠? 결혼식 할 때마다 이제 케이크를 자르는 건 이제 서양 결혼식의 풍습인데, 이거를 잘랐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결혼에 언약을 맺었다라고 해서 자르는 행위가 케이크 커팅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케이크를 나눠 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의미로서 우리는 케이크 커팅을 하는 겁니다. 결혼식 마지막에. 근데 그 잘랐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승전아 그 그림 보여줘야 되는데, 무엇을 자르게 되냐면, 저기 사진 보면 뭐가 잘려져 있어요? 네, 동물들이 잘려져 있죠. 동물을 반으로 가르는 거예요. 반으로 잘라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강대국, 종주국이라고 해요. 강대국은 언제든지 약소국을 어떻게 했어요? 짓밟고 그 나라를 복속시키고 그 나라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서 망하면은. 그런데 약소국 입장에서는 그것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조약을 맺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이런 조공을 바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조공의 조약을 일일이 해서 그 상대국 강대국 왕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허락을 맞아야 돼요. 그러면 그 강대국에 있는 그 왕이 종주라고 하는데, 그 종주가 그 약소국에서 가져온 그 조공의 양식을 보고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겠다. 그 대신 너희들이 써온 이 계약의 내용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저 짐승처럼 반을 갈라서 너희들을 전부 다 멸망시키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저 언약식, 언약을 체결하는 그 당시에는 저 동물을 놓고 동물 밑에 도랑을 지나게 하고, 그리고 그 도랑 속에 피가 흘러서 그 도랑에 차고 넘치게 해요. 그리고 그 언약 계약식을 가지고 있는 그 자리에서 누구와 누가 맞이하게 되냐면 종주의 그 왕과 그리고 그 약소국의 왕이 와서 그 반을 모든 소들과 양들과 염소와 모든 짐승을 반으로 나누고 난 다음에 그 사이로 누가 걷게 되냐면 약소국의 왕이 걸을까요? 강대국의 왕이 걸을까요? 약소국의 왕이 그 피해가 저벅저벅 있는 그 도랑을 건너가서 그곳에서 이제 종주의 왕이 축복을 선언합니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그러면 거기에서 언약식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강대국은 다른 나라들을 전부 다 멸망시키는데 이 약소국은 이제 어떻게 해줘야 돼요? 지켜주는 거예요. 끝까지 지켜주는 거예요. 이 계약이 끝나지 않을 동안. 근데 이 계약이 끝나면 어떻게 되죠? 군대를 끌고 와서 그 나라를 완전히 이렇게 반으로 갈라는 것. 그래서 언약이라고 했을 때의 베리트라는 것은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약속으로 어떤 약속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명을 걸고 지키는 약속이 바로 언약이라는 것이죠. 그때 당시에 쓰였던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래서 성경에서 이제 언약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쓰였던 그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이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세워주셨던 그 의미가 더 선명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약을 세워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잘라지심으로 내가 내 언약을 지키겠다고 하시는 선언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장 보여주는 게 바로 창세기 15장에 있는 횃불 언약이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불러주시고 12장에서 하나님과 그 아브라함은 첫 번째 언약을 맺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더 벌어지냐면 아브라함이 드디어 75세 때 저 터키 마지막 땅, 그 바벨론의 마지막 문명이 있었던 그 하란 땅을 이제 드디어 떠나서 가나안 그 황무지로 가는 거예요. 황무지에 가서 이제 무엇을 했을까요? 그곳 베델이라는 곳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을 해주세요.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나오고 가뭄이 나서 아브라함이 무엇을 선택했냐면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머물기를 원하셨잖아요. 어떻게 했을까요? 더 풍요로운 땅, 애굽 땅으로 어떻게 해요? 가버려요.
가버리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 자기 아내를 뺏길 뻔했죠. 내 아내가 내 누이니까. 왜냐하면 그 당시에 내 아내를 차지하기 위해서 나보다 힘센 사람이 어떻게 해요? 나를 죽이고 <laughs> 내 아내를 차지하는 게 그 나라의 그들의 풍습이었으니까. 자기가 죽지 않으려 하고 내 아내를 내 누이라고 거짓말하고 내 아내를 애굽의 왕에게 줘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때 나타나셔서 첫날 밤을 치르려고 하는 그 사라와 애굽 왕에게 와서 애굽에 나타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죠. 너 죽어. 저 여자 건들면 너 죽어 그래요. 애굽 왕이 깜짝 놀랐죠. 그리고 나서 자초지종을 보니까 남편의 아내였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결혼 지참금으로 가져왔었던, 그러니까 사라에게 주었던 결혼 지참금 그 많은 풍성한 재산을 목축과 그거를 다 아브라함에게 줘요. 그런 일이 벌어져야 돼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쫓아내죠. 어디로? 강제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거부가 됐어요. 부자가 됐어요. 애굽의 왕이 주었던 그걸 가지고. 실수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만드는 그런 쪼다 같은 남편이 어디 있어요? <laughs> 김은희 권사님 그런 남편하고 살고 싶으세요? <laughs> 목숨 걸고 지켜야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실수를 계속 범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와서 룻을 하나님께서 떠나게 해요. 룻과 이제 본토 친척을 떠나라고 했는데 결국 또 조카를 데려왔는데 그 조카가 어떻게 해요? 계속 문제가 일으키는 거야. 그래서 그 조카에게 짐승도 떼어주고 재산도 떼어주고 그리고 가장 살기 좋았던 소돔과 고모라로 네가 먼저 선택하라고 하고 아브라함은 거기서 광야로 가요. 그런데 또 무슨 일이 일어나요? 그곳에서 이제 롯이 포로가 되어서 그 가나안 족속들에게 잡혀가는 그 곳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롯을 구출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서 멜기세덱을 만나고 11조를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승리 이후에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언약을 맺어주시는 장면이 바로 저 장면이에요. 짐승들을 전부 다 갈라서 네가 번제를 드려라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다 짐승 소부터 양부터 수속 그 염소까지는 다 갈르는데 비둘기는 안 갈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비둘기를 솔개가 채가게 만들어서 그것을 없애버리고 저 갈라진 저 사이로 누가 지나가냐면은요, 저렇게 연기와 횃불이, 연기가 있는 항아리와 횃불이 어디 사이를 지나가냐면 저 피 사이, 짐승의 갈라진 사이를 지나가시는 거예요.
누가 그 언약을 지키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우리는 그것을 쉽게 잊고 이 장면을 잊어버려요. 너희들은 이 언약을 끝까지 지키지 못할 것이지만 내가 이 언약을 내 몸이 갈라짐으로 내가 지켜낼 거야 라고 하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장면이 바로 저 언약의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언약을 메어주었다. 너와 너는 언약 관계다. 나는 신실한 에무나, 신실한 하나님, 한 마음으로 가지밖에 없는 한 마음으로 너를 선택하시겠다라고 하셨던 그 약속은 이미 하나님께서 처음 당신의 구원의 계획을 시작하셨을 때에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성경 말씀을 나누셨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오늘은 우리 그 정장로님, 송장로님에게 한 가지 미션을 준 게 있어요. 우리는 성경의 나눔에 대해서는 차츰차츰 더 깊이 들어갈 것이고, 이제 처음 시작은 우리의 삶을 나누는 시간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3층, 4층으로 우리 서로 나누어져서 이제 소그룹으로 시작할 때에 제가 미션을 한 가지 드릴게요. 주중에 한번 전화해서 제가 물어볼 거예요. 송문종 장로님 어떻게 사셨는지, 어떻게 사시는지 그 일상을 여러분들이 알으셔야 돼요. 그리고 <laughs> 정 장로님이 저한테 가끔 이런 표현을 하세요. 목사님, 저는 창살 없는 감옥에서 지낸다고. 그런 말이 무슨 말인지 오늘 같이 소그룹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이 먼저 나눠지고, 아, 우리 정장로님, 송장로님이 이렇게 사시는구나. 우리 권사님, 또 조집사님, 한집사님이 또 이렇게 또 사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 삶의 현장들이 우리 같이 함께 소그룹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눠지는 오늘 소그룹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 공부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목사가 이야기한 언약 이거 하나만 품고 오늘은 각자의 서로의 삶의 이야기가 풍성하게 나누어질 수 있는, 그래서 서로 서로의 생각들이 나누어질 수 있는 소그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고 우리 각자의 소그룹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 소그룹으로 시작하는 하나님 이 시간으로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 가운데 하나님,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을 알고 먼저 아버지께서 찢어지셨고 먼저 아버지께서 당신의 몸을 반으로 갈라 피를 쏟으셨으며 그 피가 철철 흐르는 십자가의 그 피의 도랑을 저벅저벅 맨발로 걸어가시며 끝까지 끝까지 우리는 지켜내지 못하는 당신의 언약을 당신께서 끝까지 끝까지 지켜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이 그 흐르는 피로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증거가 될 수 있는 우리 한마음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우리는 사역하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우리의 서로의 삶이 나눠지고 그 삶을 위해 서로가 서로를 기도하며 끌어안고 하나님 하나가 될 수 있는 우리 한마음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3층, 4층 그리고 당회실로 서로 모여서 같이 소그룹 하도록 하겠습니다.